안녕하세요, 별앤나래예요. 오늘은 작업대를 소개해볼 건데요. 먼저 이 바닥은 제가 잘 코팅한 바닥인데요. 항상 이 바닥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 바닥은 제가 코팅을 했는데 이렇게 뒤로 물러나면 이거는 거치대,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이 바닥에서 뭘 하거나 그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여기에 있는 이 끝부분을 떼어내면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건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입한 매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미니어처 만들 때 쓰려고 여기 그냥 잠깐 세워뒀어요. 이건 전등. 그리고 여기 책상 밑에는 이런 물품들 별로 안 쓰는 거나 도구들을 여기 놔뒀어요. 이렇게 물품들을 놔뒀어요. 종이나 뭐 쓰레기들, 그리고 잡동사니들. 여긴 서랍. 여기는 그냥 조그마한 책상이라고 해야 하나? 물품들을 그냥 잠깐 장식품 놔두는 곳이에요. 이건 이건 서방인데 아무것도 아직 안 놔뒀답니다. 여기에는 달력과 편지 방향제, 그리고 비계 등이 있어요. 비계 있고요. 여기는 그냥 손으로 못 쓰는 것들을 여기 놔두거나 안 쓰는 것들을 여기 놔뒀어요. 이거는 그림이나 그런 것들을 붙여놓는 집게, 걸어놓는 걸이를 놔뒀어요. 그림을 붙여놨고 이쪽에는 아트컷이나 양념 테이프를 놔뒀어요. 다양한 것들이 있고요. 이쪽에 또 물품들이 있는데요. 여긴 액체 괴물을 놔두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포장용품들을 많이 놔뒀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서랍이 있는데요. 쓰레기통 그리고 서랍에 있는 목걸이나 마테컷 그리고 비닐봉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뒤로 살짝만 빠져보면 이렇게 제가 그냥 앉아있는 곳이 보여요. 이렇게 여기 책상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서 나중에 영상을 찍을 예정이랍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앉아있는 곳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별거 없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저 바닥도 있고요. 이 서랍장에는 뭐 별거 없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